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재판이 열렸죠. 지귀연 부장판사가 지금 재판장으로 있는데 특검에서 이런 요구를 했습니다. 주 사 회 재판이 진행될 수 있게 해달라. 이거 완전히 반인권적이죠. 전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 때 이런 식으로 주 사 회 재판이 진행된 적이 있죠. 이 주 사 회 재판을 하면은 피고인이 어떤 준비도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법정 재판부도 준비도 해야 되고, 근데 그날 그 법정에 나와서 어떤 사람 증인, 참고인 또 피고인이 무슨 발언했다, 이거 다 이렇게 돌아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시간이 전혀 없는 것이죠, 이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주사회 재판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냥 법정만 열면 재판이 아니죠, 그거는. 또 결론은 정해놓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내란을 선고하라, 뭐 따지고 할 게 뭐가 있냐, 주 사 회, 주 오 회 하라, 이런 그 제가 지금 무지막지한 반인권적인 요구를 지금 좌파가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지귀연 판사가 사실상 일축하는 반응을 보인 것이 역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에도 이런 전례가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건 반인권적이고 반헌법적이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젠 지귀연 판사가 무게중심을 딱 잡고 있다는 게 상당히 그 눈길을 끌고 있고, 사실상 일축을 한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변호인의 의견도 들어보고 검토해 볼 것이다. 그다음에 법의 취지에 따라 검토할 것이다. 자, 법의 취지는 뭡니까? 그냥 뭐 이 무지막지하게 막 주사회식 하라 이런 게 아니고 피고인의 인권도 존중하라는 것이고, 어, 거기에는 또 재판을 진행하는데 그 여러 가지 준비도 해야 되고 변론 준비도 해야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주사회라 그러면 아무것도 준비할 수, 할 수 없는 것이죠. 이게 지금 변호인 의견도 들어보고 그다음에 법의 취지에 따라 할 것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사실상 아, 이 지귀연 판사가 저는 어, 무게중심을 잘 잡고 있다고 봅니다. 주사회 이렇게 주장하는 건 뭡니까? 지금 좌파들이 불안한 겁니다. 이게 지금. 지난번에 지귀연 판사가 연말까지 갈 것 같다. 자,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연말까지 가면 이제 내년 이월쯤 돼서 어, 이제 선고가 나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제 구속기한 만료로 윤석열 대통령이 연말, 연말쯤에 어, 석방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최소한도 보석, 보석으로라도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이제 출퇴근하게 되죠. 이제 이 좌파들이 거기에 대해서 경기를 일으키는 것이죠. 그래서 주사회 재판하고 이러면은 그런 일을 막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 자, 지귀연 판사가 뭐 지금 좌파들이 뭐 대법원장까지 겁박하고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겁박하고 이러고 있지만 비교적 법과 원칙에 따라서 재판을 진행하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자, 지금 세계 내란 사건, 윤석열 대통령, 김용현 전 국방장관, 조지호 경찰청장에 대해서 언젠가는 병합을 하겠다. 십이월, 십이월까지는 심리를 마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앞으로 한 오십 회 정도를 더 할 것 같다. 자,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이 지난번에 밝힌 이 입장에서 달리 다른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특검에서 또 주사회 해달라고 얘기했지만 지난번에 이 밝힌 이 부분에서 달리 어떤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이 지귀연 판사가 이 좌파 쪽이다. 이 어떤 심증을, 유죄 심증을 갖고 있다. 아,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내지는 지금 뭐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압박이 심하고, 심지어는 뭐 지귀연 판사 이 부분 때문에 조희대 대법원장까지 사퇴하라 압박이 심하고, 그래서 그런 걸 눈치, 눈치를 본다고 하면은 한번 검토해 보겠다 이럴 텐데, 이 변호인의 얘기를 들어봐야 된다. 변호인은 당연히 반대하는 것이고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주사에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좌파들은 오히려 또 불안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지귀연 판사가 아무래도 이상하다, 이게 지금 자기들이 그렇게 압박을 해도 거기 전혀 그 뭐 끌려오는 게 없다. 이런 건 아마 느낄, 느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중개 신청도 이제 신청을 하면 변호인 역시 변호인의 의견도 들어봐야 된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 법과 원칙대로 하고 있어요. 특검이 원한 대로. 아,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그런 식으로 했는데 뭐 특검이 원한다고 그쪽은 무조건 가지 않는다 이겁니다. 지금 확 달라진 이런 모습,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자, 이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뭐 정청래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가면은 십이월쯤 가서 재판이 마무리된다는 것이고, 그러면 이제 내년 아마 이월쯤 돼야 이제 일 심 선고가 나올 텐데, 그럼 구속기한 만료가 올 연말 되면 구속기한 만료입니다. 어, 그래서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은 어, 석방이 돼야 되는 것이죠, 이게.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지금 좌파들이 그거 가지고 또 상당히 이제 불안한 것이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나와서 그들 말대로 출퇴근 상황에서 재판에 임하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불안한 것입니다. 그런 것 자체가 상징적으로 국민 여론에 미치는 영향이 크죠. 아, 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두 번씩이나 석방이 되는구나. 이렇게 볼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국민들이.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아, 비교적 딱 바위돌처럼 법과 원칙에 따른 재판을 하고 있다. 아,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고, 그 심지어 이들이 지금 아, 불안하니까 이 지금 내란 전담 재판부를 꾸려라. 지귀연 판사 못 믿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아무래도 이대로 가다가는 무죄가 나오는 게 아닌가. 뭐 무죄, 무죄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봅니다. 당연히 또 무죄가 돼야 되고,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스스로 꾸려라. 이 얘기는 지귀연 판사를 바꾸라 이 얘기입니다. 그게 말이 안 되죠. 지금 재판이 쭉 쭉 진행되고 있는데 어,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새로운 재판부를 꾸려서 새로, 새롭게 다시 재판한다? 세상에 그런 법은 없습니다. 이건 완전히 위헌이죠, 위헌. 어, 판사 바꿔치기 하겠다 그 얘기 아닙니까? 자기들 뜻대로 어, 윤 대통령에 의해서 확실하게 내란을 선고할 그런 판사로 바꿔, 바꿔치기 하겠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이거 가지고 뭐 이제 지금 심지어는 조희대 대법원장까지 겁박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전혀 지금 어, 법원에서 꼼짝도 하지 않고 심지어는 이 강휘정 대통령실 대변인이 황당한 얘기했다가 브리핑을 두 번 하는 일이 있었죠. 아, 이재명이 지금 조희대, 지금 민주당에서 요구하고 있는 조희대 사태에 원칙적으로 공감한다. 이래놓고 이게 이제 막 탄핵 사유가 딱 걸렸다. 이재명이 완전히 탄핵 사유다. 이래갖고 이제 공격이 들어오니까 아, 아 뜨거 해가지고 브리핑을 두 번 했어요. 아, 이 강휘정이 오독을 했다. 뭐 그런 뜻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추가로 브리핑한 내용도 여전히 문제가 많습니다. 선출 권력에 대한 존중을 강조했다. 핵심적인 부분은 똑같아요. 조희대 사퇴하라. 민주당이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서 달라진 게 없어요, 지금. 이거는 그래서 이런 점에서 이재명이 지금 민주당도 그렇고 지금 그 헌법 위반, 법률 위반이 계속 쌓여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했어요. 입법부는 삼 법 삼 권 분립에서도 선출로만 이루어진 권력기관이라면서 여전히 아, 조희대 사태 이 부분에서 크게 그 좀 입장이 바뀌지 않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상당히 심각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 국민의힘에서도 그렇고 여기에 대해서 아, 이재명이가 이거 완전 탄핵 사유 빼박이다. 이거 말고도 좀 내란 특별부를 만든다든지 이게 다 위헌입니다. 이게 지금 나중에 가면은 다 이거 하나하나 지금 법조계에서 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권은 물론이고 이재명과 민주당이 지금 어떤 그 탄핵 사유를 저지르고 있는가 계속 누적내고 있는 것을 다 보고 있다는 생각이 되고요. 지귀연 판사가 지금 그 이 정치권에서 민주당에서 이재명까지 나서갖고 조희대 대법원장 겁박하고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나가라 뭐 노골적으로 얘기하는데도 뭐 지금까지 재판 진행 아, 이런 부분에서 전혀 달라지지 않은 그런 발언이고 주 사회 재판을 요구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사실상 변호인의 입장을 들어봐야 된다 그러면서 거부한 아, 이런 부분을 볼 때 아, 윤석열 대통령이 연말쯤에, 연말쯤에 일 심 구속기한 만료로 풀려날 가능성이 상당히 크지 않은가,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